무서운 썰저장소 무썰소. 때는 중학교 이 학년이 될 무렵이었다. 우리 집은 사정상 같은 아파트의 다른 동 오 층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다. 이사를 가게 된 계기는 우리 집에서 나와 어머니만 계속 귀신을 목격하게 됐던 것도 한몫했겠지만 부모님 말씀으로는 아래층보다는 위층이 살기 좋아서 이사를 간 거라고 하셨다. 나와 어머니는 지금껏 이 층에 살면서 이사 오기까지 자주는 아니었지만 서너 번은 뿌연 무언가를 목격했었다. 이것이 귀신인지 아닌지는 나도 정확하게 말하지는 못하겠다. 거두절미하고 나는 이사온 집에서 한동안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었는데 몇 개월쯤 지났을까. 날짜는 생각은 나지 않지만 무더운 여름즈음이었다. 나는 다른 날과 다를 거 없이 내 방 침대에 누웠고 아버지는 내 방이 제일 시원하다며 방바닥에서 주무셨다. 그렇게 나는 잠에 들었는데 꿈을 꾸게 되었다. 꿈속에서 나는 수많은 사람들과 우리 집에서 파티를 하고 있었다. 꿈에서 본 파티는 한국보다는 미국의 홈파티 느낌이었다. 나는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새빨간 드레스를 입은 한 여자를 발견하게 되었는데 그 여자는 술잔으로 얼굴을 반쯤 가린 채 서 있었다. 나는 왜인지 모르게 그 여자에게 이끌려 한 발자국 다가가게 되었는데 그 여자는 분명 가만히 서 있는데 내가 가까이 가려 해도 다가갈 수 없었다. 근데 갑자기 우리 집에 없는 방들이 일렬로 복도식처럼 펼쳐지고 있는데 그 수많은 방들 중 하나에 여자는 걸어 들어갔다. 마치 나는 홀린 것 마냥 따라갔고 그 여자가 들어갔던 방문을 보고 따라 들어갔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 곳에 들어갔지만 왠지 겁도 나지 않았고 무언가 들어가야 할 것만 같아서 그냥 어두운 방으로 들어갔다. 그 후 나는 한 발자국 내디뎠을 뿐인데 갑자기 끝도 없는 절벽으로 떨어졌고 멈추고 싶었지만 이리저리 둘러봐도 나는 여전히 떨어지고 있었다. 위쪽에 뭔가 꿈틀거리는 게 보여서 자세히 들여다보니 뼈들이 뒤엉켜 따라오며 소리를 내고 있었다. 그 소리는 마치 한 사람의 목소리가 아니라 여러 인간들이 내는 신음이 뒤엉킨 깨름직한 소리였다.
그 소리가 머리가 찢어질 듯 가다 꿈에서 깼다. 깼을 때 나는 머리가 베란다 방향을 보고 누워 있었고, 그리고 자세를 다시 고쳐서 자려고 몸을 움직이려 했지만 움직일 수가 없었다. 그렇게 살면서 처음으로 가위에 눌렸다. 처음 겪는 현상이다 보니 겁이 났다. 그리고 얼마나 흘렀을까. 눈 떴을 때부터 거슬리는 소리가 맴돌고 있었다. 그 소리는 꿈속에서 들었던 고양이 깨름직한 소리였고 내 귀에 대고 속삭이듯 들렸다. 그리고 눈은 베란다를 보고 있었는데 베란다 사이로 웬 검은 고양이 한 마리가 보였다. 우리 집은 이제 이 층도 아니고 무려 오 층인데 무슨 상황인지 이해할 수 없었다. 그리고 고양이의 생김새가 너무 기괴했는데 고양이 몸에 큰 머리가 마치 장발의 사람처럼 보였다. 점점 정신이 이상해져가는 느낌이 들었다. 그리고 그 소리의 범인은 고양이였다. 베란다에서 꽤나 거리가 있었지만 소리는 귀 바로 앞에서 들렸다. 마치 오래된 인이어에서 나오는 칙칙한 소리 마냥. 나는 너무 무섭고 겁에 질려 바닥에서 주무시는 아버지를 불러보려고 노력했다. 목소리는 나오지 않았고 눈물만 계속 흘리고 있었다. 그러다 문득 티비 프로그램에서 봤던 이야기가 머리를 스쳐 지나갔다. 가위가 눌렸을 때 한 곳에 힘을 순간적으로 집중하면 가위가 풀린다는 걸 본 적이 있는 것 같았다. 끙끙거리는 몸을 이끌고 약간의 반응과 함께 조금이지만 가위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그리고는 힘이 빠진 내 몸은 주무시던 아버지 위에 얹어졌다. 울고 있는 나를 보시고는 덤덤하게 왜 그러냐 묻고 마셨지만 완전히 풀려버린 몸을 이끌고 잠을 청하러 갔다. 둘러봤을 땐 아까 그렇게 선명하게 보이던 고양이는 없었다. 이렇게 가위를 눌려본 건 아직까지도 몸이 잊지를 못하고 소름이 돋는다. 내가 봤던 그건 무엇이었을까?